대면형 주방의 단점도 볼 수가 있습니다. 대면형 주방은 주방이 개방되어 있는 오픈형 키친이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한눈에 보인다는 거죠. 청소를 좋아하고 자주 하는 분들이라면 주방을 항상 정리하고 깨끗한 형태로 유지하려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면 우리 집 주방의 내추럴한 모습이 보다 적나라하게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요즘 대면형 주방을 정말 많이 하는데 당연히 많이 하는 이유가 있어요. 집안에서 밥상이 되기도 하고 공부를 하는 식탁, 커피를 먹을 수 있는 카페가 되는 곳이기도 하죠. 자, 아일랜드가 주는 가장 큰 힘은요, 이 순환형 동선입니다. 뒤에 키 큰 장 냉장고들이 있고 앞에는 식탁이 있어서 조리하면서 냉장고에 음식도 꺼내고 식탁으로 가져가고 이 순환형 동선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인조대석, 천연석, 엔지니어 스톤, 그리고 세라믹, 스텐 상판, 우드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즘은 시공하는 것이 트렌드죠. 안녕하세요, 아울디자인입니다. 자, 오늘은요, 아일랜드 식탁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해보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아일랜드 식탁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어떤 형태로 변하게 됐는지, 왜 요즘 사람들은 아일랜드 식탁을 사랑하게 되었는지, 아일랜드의 장단점, 그리고 동선 어떻게 짜는 게 유리한지, 이 아일랜드의 모든 것들을 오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면형 주방, 즉 오픈 키친은 주방과 거실 혹은 식사 공간이 구분되지 않고 하나로 연결된 형태의 주방을 의미합니다. 예전 우리나라 아파트들을 보면은 기역자 주방이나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어서 요리나 설거지를 벽을 보면서 했잖아요. 그런데 대면형 주방은 뒤에 키 큰 장, 앞에 아일랜드로 구성되어 있어서 11자로 된 주방으로서 공용부인 거실을 바라보는 주방을 의미합니다. 요즘 대면형 주방을 정말 많이 하는데 당연히 대면형 주방을 많이 하는 이유가 있어요. 하지만 그 장점이나 단점에 대해서 잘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장단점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그 유래에 대해 살펴봐야 돼요. 고대 이집트를 보면 주거 공간에서의 주방은 같이 생활하는 공간이라는 생각보다는 별도의 공간으로 생각했어요. 왜 그러냐면 화덕에서 조리하기 때문에 조리 시에 연기가 집안으로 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애초에 개방된 공간이나 주방 외부에서 조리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주방은 조리와 저장을 위한 공간으로 이루어졌고, 다른 사회적인 활동은 주거 공간의 다른 영역에서 이루어졌죠. 중세 유럽에서도 마찬가지로 주방이 별도의 구조로 설계되었었어요. 연기나 냄새, 소음 때문에 주방은 대부분 하인들이 사용하며 가족과 손님은 식사 공간에서 따로 모였었어요. 그런 생활을 쭉 이어오다가 근대시기 산업혁명 이후로 주방의 기능과 디자인에 큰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새로운 기술의 도입으로 주방의 역할이 변화되었고 효율성과 기능성을 중시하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19세기까지 들어서면서 기술적 혁신이 일어나 주방에 전기와 가스기기가 도입이 되고 기능성뿐만 아니라 편리성까지 강화되었죠. 생활 방식의 변화와 함께 주거 공간의 변화로 개방적인 디자인이 점차 관심을 받기 시작합니다. 1920년도에 들어서서 모던 주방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조리와 식사, 사회적인 상호작용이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공간으로 점차 변화하기 시작한 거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구분된 영역으로는 나눠져 있었죠. 그러다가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주거 공간의 개방적인 디자인이 더욱 주목받으면서 가족 중심의 생활 방식으로 개방형 주방의 개념이 서서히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이게 오픈 플랜 디자인의 초기 형태였던 거죠. 여기서 오픈 플랜 디자인은 벽으로 구분된 공간이 아닌 여러 공간이 통합된 설계 방식을 뜻합니다. 이러한 설계는 특히 좁은 공간에서 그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래서 좁은 공간을 넓게 보이게 하는 동시에 소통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므로 가족이나 손님과의 효과적인 연출을 줄 수 있는 거죠. 1960년대에 들어서 오픈 플랜 디자인이 본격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주방과 거실, 식사 공간이 하나의 통합된 공간으로 설계되며 시각적으로 연결하는 방식이 도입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주방은 단순한 조리 공간을 넘어서 사회적 활동의 중심이 되었죠. 변화된 사회와 발전된 기술을 통해 1990년도부터 2000년대에 대면형 주방이 본격적으로 대중화되기 시작합니다. 또한 현대적인 디자인과 미니멀리즘이 주방의 주요 트렌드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일랜드 조리대, 기능이 통합된 가전제품이 주요 요소로 등장하기 시작했죠. 현대로 넘어와서는 스마트 오븐, 스마트 냉장고, 음성 인식 조리기기 등 스마트 IoT 홈 기술로 더 편리한 환경이 주어졌고, 저희 밀라노 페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환경 친화적이고 지속 가능한 디자인이 강조되고 있어서 현재는 재활용이 가능한 자재들로 환경적인 인테리어가 주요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주방은 주부가 많은 시간을 쓰는 공간인데, 우리가 이케아 같은 곳을 가서 예쁜 그릇을 사고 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요리를 하고 나에게 필요한 주방 집기를 산다고 해서 주방이 나만의 공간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특히나 주방을 가지고는 있지만 거기서 보내는 시간이 많지 않은 사람은 더욱 나만의 공간이라고 표현할 수 없고요. 그래서 요즘은 주방을 어느 시각에서 봤을 때는 섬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집안에서 밥상이 되기도 하고 공부를 하는 식탁, 커피를 먹을 수 있는 카페가 되는 곳이기도 하죠. 익숙한 공간으로 접근하기보다는 낯선 공간으로 접근하면 어느 한 집의 삶과 개성이 고스란히 담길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대면형 주방의 장점은 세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 첫째는 디자인입니다. 기역자 주방이나 디귿자 주방과는 달리 대면형 주방은 오픈되어 있어서 공간의 인테리어 포인트 역할을 하기도 하고, 소재를 어떤 거를 정하냐에 따라서 느낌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가 있고, 벽을 보고 있는 주방보다는 더 고급진 느낌을 자아낼 수 있어요. 그리고 둘째는 소통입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요리를 할 때 아이가 있는 집안이면 요리를 하다가 뒤 돌아봐서 확인하기도 하고, 그러다 아이가 물이라도 엎거나 아니면 다치기라도 하면 달려가서 치우고 돌봐주고 이런 방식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대면형 주방은 내가 요리를 하면서 자녀들이 어떤 행위를 하는지를 시선을 통해 마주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자녀뿐만 아니라 집에 다른 가족들이나 손님들이 왔을 때 손님들과 시선을 마주하며 같은 공간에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이를 통해 가족과 그리고 손님과 다양한 사람들과 이 주방 안에서 정서적인 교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조리 공간의 효율성입니다. 대면형 주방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기존 주방들보다 훨씬 넓은 아일랜드를 설치하게 되어 여기서 오는 효과가 조리하기에 굉장히 편리한 동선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대면형 주방 아일랜드를 사용할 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면적이 넓기 때문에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또 바로 따라오는 효과가 아일랜드와 식탁거리가 짧아지기 때문에 음식을 조리한 후에 조금 더 빠른 동선으로 완성된 음식을 제공할 수 있고, 필요에 따라서는 음식 양이 부족할 때 더 손쉽게 음식을 가지러 갈 수도 있죠. 자, 아일랜드가 주는 가장 큰 힘은요, 이 순환형 동선입니다. 뒤에 키 큰 장 냉장고들이 있고 앞에는 식탁이 있어서 조리하면서 냉장고에 음식도 꺼내고 식탁으로 가져가고 이 순환형 동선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이 동선 자체가 주는 힘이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모든 변화에는 장점만 따라올 수는 없죠. 단점도 동반적으로 따라오게 되었는데 대면형 주방의 단점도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냄새와 연기입니다. 아무래도 주방 아일랜드 위치가 거실 쪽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 공간의 거리감이 짧아서 요리 중에 발생하는 연기나 냄새가 조금 더 거실 쪽으로 확산되기도 하죠. 또한 대면형 주방은 벽면이 없는 구조의 주방이기 때문에 연기나 냄새가 벽면을 타고 빠르게 순환되는 구조에는 확실히 불리하기에 환기나 통풍에 더욱 신경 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창문 이외에 추가적인 환기나 통풍 시스템으로 후드 일체형 인덕션이나 천장 일체형 후드를 같이 놓아서 냄새와 연기를 같이 제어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일체형 인덕션 후드나 아니면 천장형 탄소 필터 후드 같은 게 가격대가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설비적으로도 확산 소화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기존 설비 위치에는 다 구성이 되어 있는데 새로 그걸 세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시공적인 비용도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청결 유지입니다. 대면형 주방은 주방이 개방되어 있는 오픈형 키친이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한눈에 보인다는 거죠. 청소를 좋아하고 자주 하는 분들이라면 주방을 항상 정리하고 깨끗한 형태로 유지하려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면 우리 집 주방의 내추럴한 모습이 보다 적나라하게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요리를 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장을 보던가 아니면 집에 귀가 있을 때 넓은 아일랜드가 메인 공간에 있기 때문에 아일랜드 위에 가방이라든지 올려놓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것들도 장점으로 볼 수 있다면 장점이겠지만 청결하게 보이는 데 있어서는 문제를 야기할 수 있죠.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을 실제로 쓰는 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이게 유지관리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 부분도 꼭 참고하셔서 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비용 문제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게 제일 큰 문제죠. 대면형 주방을 구현하려면 주방과 다른 공간 간에 벽을 제거하거나 구조를 변경해야 됩니다. 종종 구조적인 보강이 필요하며 벽 제거는 추가적인 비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 디귿자나 기역자로 되어 있던 부분의 배수나 전기를 옮기는 작업이기 때문에 주방 인테리어의 제일 큰 공사가 되기도 하죠. 그리고 대면형 주방이 집 공간의 미학적인 포인트가 되는 공간으로 탈바꿈되기에 시각적으로 매력적이어야 하므로 고급 석재, 세라믹 타일, 맞춤형 가구 같은 고급 자재들을 사용하게 되면 더 높은 비용을 초래할 수밖에 없어요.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자재들을 살펴보자면 인조대석, 천연석, 엔지니어드 스톤, 그리고 세라믹, 스텐 상판, 우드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즘은 세라믹이나 인조대석을 시공하는 것이 트렌드죠. 소재별로 각각 특성이 있고 가격 차이가 있는데 가장 합리적인 소재가 우리 집에 어떤 것인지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면형 주방을 좀 추천하는 가구군들을 살펴보자면, 요리를 좋아해서 주방에서 보낸 시간이 많거나 아니면 홈카페를 좋아하거나 주방을 홈오피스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추천을 드리고요. 아니면 손님을 자주 초대하시는 소셜한 가정이라면 게스트들과 다양한 소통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족과의 소통을 중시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부모가 요리하는 동안 아이들을 내 시야에 두고 아이들이 요리하는 과정에 참여하거나 지켜볼 수가 있고, 부모 역시도 자녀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가족 간에 강한 유대감을 줄 수도 있어요. 그것이 공간이 가진 힘이죠. 아이들을 가족 구성원으로서 가치 있고 지지받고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는 게 요즘 아이들의 정서적 빈곤함을 채워줄 멘탈 케어적인 부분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주방의 삼각동선을 잘 유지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삼각동선이란 조리, 세척, 저장 공간을 삼각형 형태로 배치하는 구조입니다. 이 개념은 주방에서의 이동을 최소화하고 편의성을 극대화하는 작업인데, 너무 멀어도 너무 가까워도 이상적인 동선이 아니기 때문에 인테리어 시에 설계자와 함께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최적화된 배치에 신경 써야 합니다. 자, 여러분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아일랜드 식탁이 나온 현장들을 굉장히 많이 접하셨을 텐데, 아일랜드 식탁을 왜 하는지, 어떤 것들이 중요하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처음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 같아요. 꼭 아일랜드가 정답이 아닐 수 있거든요. 냄새가 너무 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일랜드가 생각보다 냄새가 많이 발생하고 미관적으로 지저분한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꼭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요즘의 트렌드에 대해서, 그리고 왜 아일랜드가 이렇게 사랑받고 각광받게 됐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아일랜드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그리고 인테리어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